바이러스 감염자가 28만 명이 발생된 필리핀은 격리시설 확충에 따라 지난주부터 무증상 감염자들이나 경증 감염자들 모두 가정에서의 격리를 권장하지 않는다는 서명을 발표하였습니다. 좁은 환경에 많은 식구가 옹기종기 모여 사는 필리핀 서민들의 특성상 가정격리는 곧 가정 내 추가적인 감염이 계속해서 발생하기 때문인데요. 이러한 정부의 노력에도 불구하고 많은 필리핀 사람들은 어른들마저도 주사를 맞는 것을 두려워하고 가족과 떨어지는 것을 무서워하는 순수한 마음이 있기 때문에 격리시설에 가는 것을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필리핀 정부는 이와 관련하여 격리시설에 가도 편안한 생활을 할 수 있게끔 모든 격리시설에 와이파이 설치 및 시설의 질을 높이라는 명령을 하였습니다. 오늘 필코TV에서는 현재 필리핀 격리시설에 격리가 되어 있던 3명의 환자를 인터뷰한 기사가 있어 이와 관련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3명의 환자는 선원, 간호사, 구청 공무원들의 이야기로 이 이야기를 전달해드리겠습니다. 필리핀 카마린스 출신의 크루즈 선원 조렉스는 지난 5월 바이러스 상황으로 더 이상 항해 업무를 할 수 없게 되자 필리핀 본국으로 귀국하라는 명령을 받았다고 합니다. 이 선원은 이때까지 자신이 다시 가족을 만나기까지 90일이라는 시간이 걸린다는 것을 몰랐다고 합니다. 이들은 필리핀으로 귀국하는 길에 7월 말레이시아에 처음 정박을 하였고 이곳에서 12일간의 격리를 하면서 바이러스 검사를 받고 모두 음성 판정을 받았다고 합니다. 이후 마닐라에 도착하여 다시 8일간의 격리 생활을 통해 음성 판정을 받았고 이후 고향으로 돌아가 가족과의 상봉 직전 동료 선원이 양성 판정을 받게 되어 자신의 고향 격리시설에서 14일간의 격리를 다시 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이 기간 동안 가족들은 격리시설 문 앞에 음식을 놔두고 멀리서 손만 흔들었다고 합니다. 현재 음성 판정을 받아 가족과 함께 시간을 보내고 있는 이 선원은 당시를 회상하면 무서웠다고 말하였습니다. 3일마다 본인의 건강을 체크하는 의료진, 그리고 오두막같이 불편한 격리시설에서 언제 나갈지 모른다는 공포감이 밀려왔다고 합니다. 필리핀 간호사 바비는 필리핀의 바이러스가 창거로 매일 16시간씩 병원에서 근무를 하였다고 합니다. 이렇게 밤낮 없이 환자를 돌보던 도중 8월 5일 양성 판정을 받고 즉시 병원 내에 있는 격리시설로 입원을 하였다고 하는 바비는 병원 안에 과일 바구니, 세면도구, 와이파이 등이 연결이 되어 있었지만 치료를 위한 별다른 조치는 없었다고 말하였습니다. 이 간호사는 격리 생활 중 본인이 만났던 사람들에 대한 역학조사 외에는 특별한 치료는 없었고 자신은 그저 병원에서 일주일 동안 편안하게 휴식을 취했다라고 말하였습니다. 간호사 바비는 별다른 치료 없이 8월 17일 음성 판정을 받고 현재는 다시 바이러스 최전선에서 의료활동을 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필리핀 구청 공무원격인 바랑가이의 행정관 알렉스는 격리시설이 너무 편하고 좋았다고 당시의 심정을 밝혔습니다. 알렉스는 본인이 마치 VIP 호텔을 예약한 것과 같았다며 바이러스에 감염되었다는 공포 외에는 모든 것이 마치 호텔 손님인 것 같았다고 말하였습니다. 이번 인터뷰 기사를 보면서 필리핀의 격리시설이 정말 복불복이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사실 제가 직접 필리핀 격리시설에 가보진 않았지만 지나다니면서 외부 격리시설의 건물 모습만 보아도 어느 정도의 시설이겠구나 라는 감이 오는데, 이렇게 시설마다 차이가 있다 보니 감염자들의 격리시설 배정에 있어서도 누구는 에어컨이 있는 시설, 누구는 에어컨은커녕 밥도 없어서 가족들이 밥을 가져다 줘야 하는 시설에 배정이 되는 등 차별이 생길 수도 있겠구나 하는 것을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필코티비 오늘의 필리핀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을 해주시면 쉽게 접하기 어려운 필리핀의 다양한 이슈와 뉴스를 매일 보실 수 있고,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영상을 만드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